네, 여덟 시 오십팔 분 아홉 시죠. 예, 팔백사 호 일 번 창, 예, 제거하러 내려갈게요. 일 번 창. 예, 일 번 창 팔백사 호 웃다빠입니다. 예, 잘 보이시죠? 예, 조인트. 최고 어려운 실외기 창이고요. 바깥쪽입니다. 요 안쪽은 집에 가서 할, 할 거예요. 예, 여기 조인트도 여기까지 해놨고 나머지 안에 가서 할 거고, 예, 골도 잘 파놨고요. 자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이 실리콘만 뺀다고 제거가 아니에요. 이 실리콘이 접착되는 이 피창면 샤시랑 콘크리트가 깨끗해야 이게 제거예요. 이게 실리콘 빼는 거 보고 쓰레기 보고 와, 우리 집 다 제거했다. <laughs> 그 헛방이에요, 헛방. 예, 피창면이 깨끗하게 안 돼 있으면 실리콘이 접착되는데 이물질이 남아 있는데 실리콘 빼는 것만 보고 다 제거했다. 예, 하나 많아요. 자, 무조건 이 깨끗한 피창면 확인하세요. 샤시 콘크리트. 예, 이 덧방이 좀 많이 돼 있어 가지고, 예, 제거가 조금 힘드네요. 예, 사진 찍고, 예, 중간 덧방 할게요. 나간대가 두 개라, 예, 중간에, 예, 한번 섰다 가야 돼요. 자, 여기서부터 찍을게요. 예, 팔백사 호 일 번 창 중간 덧바입니다. 중간 덧바. 예, 잘 보이시죠? 예, 나간대도, 예, 최대한 팠어요. 너무 딱 붙어 가지고 위쪽에서 보이는 시야에서 다 팠고, 예, 밑에 내려가서 또 팔 거예요. 예, 보이시죠? 여기도 보이실라나 모르겠네. 아무튼 대패, 예, 저희 들어가는 거 넣어서 다 제거했습니다. 여기 조인트, 예, 실외기창이고요. 예, 조인트도 여기까지, 안쪽도 다 이 초점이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예, 밑에 그렇고 위에, 예, 모르겠습니다. 저는 안 보여요, 화면이. 예, 아무튼, 예, 잘 제거했어요. 예, 아래 따빠 가볼게요. 사진 찍고요. 여기서부터 요렇게 찍고 저기 찍을게요. 아, 다 막 떡으로 발라놨네, 떡으로. 여기 보세요. 이 샤시 끝선에서 이 끝에서 여기까지 이만큼을 발랐어요, 다. <laughs> 와, 그런데도 이렇게 터지지 않아요? 예, 그런데도 얇게 발리니까. <laughs> 여기도 터지고. <laughs> 실리콘 위에 실리콘. 예? 얇게. 이, 되겠어요? 여기도 터지고 있네. 예. <laughs> 암만 해봐야 안 된다니까요. 예, 얇게 이 덧칠 해봐야 헛방입니다, 헛방. 야, 이 제거를 이 떡으로 이렇게 발라놔가지고, 아, 이거 오늘 망했네. <laughs> 아무튼 해볼게요. 아, 온 샤시에 그냥 실리콘 도배를 해놨네, 도배. <laughs> 이 끝에서 끝까지 그냥, 아, 그냥 안 돼, 안 돼. 예, 팔백사 호 일 번 창, 예, 아래 따빠까지 시공이, 아, 제거가 됐습니다. 어, 이 화면이 안 보여가지고, 예, 조인트 잘 끌고 놨고요. 여기가 골치 아프네. 이 실외기가 딱 붙어가지고요. 아, 이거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아무튼 실외기를 제껴 놓고 막 바를 수밖에 없어요, 저기는. 예, 저렇게 설치가 안 되고 절로 당겨야 되는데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다 깨끗하게 제거해 놨습니다. 예, 나간대도 잘 팠고요. 자, 안쪽 일단 그라인더로 막 갈아냈어요. 예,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시고요.
자, 그러면 에, 시간이 없으니까 요 이 번 거실창으로 갈게요. 제거하러. 이 실리콘을 샤시를 다 덮었어요. 다 덮었어. 전부 다. 아, 실리콘 완전 도배를 했어요. 얄쌍하게. 예, 그 얇게 바르니까 다 드문드문 터져 있더라고요. 자세히 보니까. 아, 안돼. 이 얇게 바르면 안 돼요. 이, 여기는 또 우레탄이 있으니까 콘크리트 쪽은 다 뜨죠. 깨끗하게 안 하고 바르니까. 그러니까 그, 에, 아무튼 골치 아프네요. 이게 완전히 실리콘으로 샤시를 다 발라놨어 그냥. 어, 손 많이 가야 됩니다. 자, 사진 찍고 어, 이 번 창으로 갈게요. 거실창. 아, 이 시간 많이 걸렸어요 이거. <laughs> 어, 실리콘 도배를 해놔 가지고. <laughs>